자, 봉고 쓰리 전기차 배터리고요. 지금 도어 방음 이렇게 신슐레이터 붙여서 작업을 했고요. 지금 여기서는 이제 신슐레이터 붙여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디오까지 개조를 했고요. 이렇게만 하셔도 음질이 되게 좋아집니다. 스피커 트윗 바꿔드린 거예요. 자, 천장을 보시면 이렇게 스웨이드 알칸트라로 검정색으로 트리밍 해드렸습니다. 여기 지금 허해 가지고 되게 보기 싫었잖아요. 검정색으로 이렇게 해 놓으시면 되게 이뻐요. 자, 이제 완성이 돼서 도어 트림까지 완성이 되면 차가 출고가 될 것 같습니다. 전기차는 지금 너무 소음이 없어서 이런 신슐레이터 작업이나 방진 패드 붙여서 출고하시면 굉장히 조용하실 겁니다. 두툼하게 잘 들어갔어요, 아주. 자, 천장이 이런 느낌입니다. 이제 몇 년 있으면 다 전기차로 가야 되기 때문에 필수, 이제 필수 조건으로 이렇게 이제 방, 방음이나 방진 패드 붙여서 나가시는 것도 좋은 아이템이에요. 그 전기차들은 다 와서 이런 시공들을 많이 합니다. 요거 트윗만, 스피커만 바꿔도 되게 음질이 좋아져요. 자, 이런 부품들이 들어갈 거고요. 여기 이제 필라 부분, 요 부분도 이렇게 개조해서 트윗 다 집어넣어서 작업을 할 겁니다. 다 이렇게 석고로 떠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스피커는. 자, 봉고 쓰리 전기차 스피커 작업, 천장 알칸트라 스웨이드 작업, 방진 패드, 방음 패드 장착 다 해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만 붙여도 소리가 확실히 덜해요. 소음 소리가. 자, 고주파로 여기를 이제 눌러줄 겁니다. 누르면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예, 보세요. 예. 열로 녹여서 이렇게 붙여드리는 거예요, 고주파로. 자, 이런 작업 필요하신 분들은 아시아시트 문의 주세요. 고맙습니다.